AllShare Play를 사용하면 다양한 기기의 콘텐츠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컴퓨터에 저장된 음악을 모바일에 옮겨보겠습니다. 음악이 저장되어 있는 컴퓨터를 선택, 음악을 클릭합니다. 전송할 음악을 선택한 후 전송을 클릭합니다. 음악을 전송할 모바일을 선택하면 전송이 시작됩니다. 전송이 완료되면 모바일에서 음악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. AllShare Play를 사용하면 케이블선이나 USB를 사용하지 않고도 기기 간 콘텐츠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. AllShare Play를 사용하면 다른 기기에 저장된 콘텐츠를 연동해둔 웹 서비스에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. 모바일에서 촬영한 사진을 웹 서비스에 업로드해 보겠습니다. 모바일을 선택, 사진을 클릭합니다. 공유할 사진을 선택한 후 공유를 클릭합니다. 사진을 공유할 웹 서비스를 선택하여 업로드를 클릭하면 업로드가 시작됩니다. AllShare Play를 사용하면 원하는 콘텐츠가 어디에 있든 웹 서비스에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.